사랑하는 내 아들, 딸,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모든 분들께 안녕하세요. 저는 60대 엄마이자 한 남자의 아내, 그리고 귀여운 손주들을 둔 할머니입니다. 이렇게 화면 너머로 여러분과 마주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오늘 저는 제 삶의 깊은 곳에 자리한 어쩌면 조금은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는 이야기를 꺼내보려 합니다. 제게는 이제 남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고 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 의사 선생님의 입에서 나온 유방암 사기, 시한부 3개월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선고는 제 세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죠. 처음에는 억울하고 분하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많은 생각과 고뇌를 거치면서 이제는 덤덤하게, 어쩌면 담담하게 이 사실을 받아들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아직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인정하고 싶지 않은 마음과 싸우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삶의 끝자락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정리에 대한 것입니다. 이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제 지난 삶을 찬찬히 돌아보며 깨달은 것들과 꼭 하고 싶은 말들을 여러분과 진솔하게 나누고 싶어요. 제 이야기가 어쩌면 삶의 갈림길에 서 있는 누군가에게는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지금 현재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가기 위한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당신이 모르는 나의 봄날이라는 어쩌면 제 인생의 마지막 기록이 될지도 모르는 이야기를 이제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경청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폐암 진단을 받게 된 과정은 정말이지 예상치 못한, 아니, 정말 우연하고도 기이한 계기였습니다. 사실 저는 평소에 기침이나 호흡곤란, 가슴 통증 같은 폐암의 전형적이거나 흔한 증상들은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오히려 늘 건강한 편이라고 자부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배가 바늘로 콕콕 쑤시는 듯한 마치 얇고 날카로운 바늘 수백 개가 동시에 제 배를 찌르는 것 같은 극심한 복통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장이 좀 안 좋은가?
과식을 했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로 병원 갈 시간도 아깝고 또 병원이라는 곳이 괜히 부담스럽기도 해서 참고 또 참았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심해지고 밤에는 잠조차 제대로 이룰 수 없을 정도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이 길어지자 결국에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남편의 등쌀에 못 이겨 병원을 찾을 수밖에 없었죠. 여러 가지 정밀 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설마 큰 병이겠어? 하는 막연한 희망과 불안감 사이를 오가는 마음이 더 컸어요. 폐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저에게 정말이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소리가 한순간에 멈추고 저 혼자만 덩그러니 남겨진 것 같은 느낌이었죠. 환자분은 유방암 사기입니다. 그때의 충격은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하고 잔인했습니다. 진단과 동시에 시한부 3개월이라는 너무나도 절망적인 선고까지 이어졌을 때는 제 인생이 송두리째 뿌리 뽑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아들과 딸의 얼굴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고 평생을 해로하며 함께 늙어온 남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이대로 괜찮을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을 두고 떠나야 하는 걸까? 하는 생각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죠. 제 삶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슬프고 억울하고 가슴 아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마지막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말입니다. 진단 이후 저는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약해지는 몸을 체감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복수가 차는 증상으로 인해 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배는 마치 남산처럼 부풀어 오르고 숨 쉬는 것조차 힘들어서 가만히 누워있는 것조차 버거웠죠. 복수를 빼는 시술을 수차례 받고 몸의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 항암 치료도 10회나 받았습니다. 매번 항암 치료를 받을 때마다 찾아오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온몸의 기력이 쭉 빠지고 구토와 어지럼증으로 인해 제대로 움직일 수도 없었죠. 몸은 점점 야위어갔고 풍성했던 머리카락도 한 움큼씩 빠져나가 거울 속 제 모습은 제가 알던 건강했던 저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도 낯설고 초라한 모습에 혼자 거울을 보며 눈물을 흘린 적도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제 딸의 따뜻한 위로의 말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딸은 제가 어떤 역경 속에서도 항상 정신력이 강한 사람이라고 말해주었거든요. 그리고 엄마는 어떤 어려움이든 긍정적인 마음으로 모든 걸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라고 끊임없이 응원해 주었죠. 그 말들은 저에게는 정말이지 어둠 속 한 줄기 빛과도 같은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비록 몸은 천근만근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마음만은 긍정적으로 가지려 애썼습니다. 저는 암 진단이 결코 삶의 끝이 아니며 나에게는 아직 살아갈 이유가 충분하다는 것을 저 스스로에게 매일같이 끊임없이 되뇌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오늘은 또 어떤 아름다운 봄날을 맞이할 수 있을까? 오늘 하루는 어떤 새로운 의미를 찾아낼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제게 남겨진 시간이 아무리 짧다고 해도 그 시간들을 의미 없는 고통으로 채우고 싶지는 않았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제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하고 싶었던 일은 바로 제 주변의 모든 것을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고 괜히 정리를 시작했다가 오히려 더 슬퍼지고 지난 추억들에 발목 잡혀 헤어나오지 못할까봐 두렵기도 했죠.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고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다는 강한 생각에 용기를 내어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저는 제 주변의 물리적인 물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오랜 세월 동안 제 옷장 속에 가득 쌓여 있던 옷들, 서랍 속에 잠자고 있던 오래된 물건들, 그리고 부엌 선반에 자리 잡고 있던 수많은 그릇과 용품들을 하나하나 꺼내보았습니다. 어떤 옷은 젊은 시절 제가 가장 아끼고 즐겨 입던 추억의 옷이었고, 어떤 물건은 아이들이 어릴 적 서툰 손으로 삐뚤빼뚤 만들었던 종이 인형이나 그림들이었어요. 또 어떤 물건은 남편이 결혼기념일에 깜짝 선물로 건네주었던 작은 장식품이었죠. 물건 하나하나에는 제 삶의 소중한 추억과 이야기가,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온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더군요.
이것들을 정리하는 과정은 단순히 필요 없는 물건을 버리거나 정리하는 물리적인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제 지난 삶을 깊이 있게 되돌아보고 아름다운 추억들을 하나하나 소환하며 동시에 마음속에 쌓여있던 불필요한 미련과 걱정이라는 짐을 덜어내는 의미 있는 과정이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을 하나둘 비워내면서 제 마음속에 복잡했던 걱정과 미련 그리고 불안감들도 함께 비워낼 수 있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후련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마치 묵은 때를 벗겨낸 듯 개운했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통해 소유보다는 경험과 관계가 얼마나 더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물건 정리를 마친 다음으로는 저에게 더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관계 정리에 집중했습니다. 제 삶에서 소중했던 인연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보고 그들과의 관계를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웃고 울었던 기억들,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던 감사했던 기억들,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거나 서운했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제 눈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빌어 그동안 미처 전하지 못했던 진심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전달하고 싶었어요. 먼저 평생의 동반자였던 남편에게 그동안 말로 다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과 혹시라도 상처 주었을지 모를 미안한 마음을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가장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언제나 변함없이 제 곁을 든든하게 지켜준 제 삶의 가장 큰 버팀목이었으니까요. 때로는 투닥거리기도 하고 사소한 일로 다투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서로를 향한 사랑과 존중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 왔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과 딸에게도 진심 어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 아이들을 낳아 기르며 때로는 육아가 너무나 힘들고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이 아이들이 있었기에 제 삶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었다는 것을요. 제가 암으로 힘든 투병 생활을 하고 있을 때도 그 누구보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치료에 임할 수 있도록 옆에서 끊임없이 응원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준 것도 바로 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 온 친구들에게도 일일이 연락해서 안부를 묻고 함께했던 젊은 시절의 즐거운 추억들을 되새기며 못다한 이야기들을 나누었죠. 이런 관계 정리의 과정들을 통해 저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맺혀있던 오래된 응어리들과 오해들을 풀고 용서하고 용서받는 과정은 제 마음을 치유하고 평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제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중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계의 정리는 저에게 새로운 평화와 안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마지막으로 저의 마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게 주어진 삶의 유한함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남은 짧은 시간을 어떻게 하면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보낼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죠. 저는 지금 여기 이 순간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려 합니다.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보다는 현재의 순간순간에 감사하며 작은 행복을 느끼고 싶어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창밖으로 떠오르는 찬란한 해를 보며 새로운 하루에 감사하고 따뜻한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커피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며 작은 여유를 즐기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는 것. 이런 소소하고 평범해 보이는 일상들이 제게는 더없이 큰 보물과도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 저만의 90일 챌린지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과거 폐암 연구의 세계적인 권위자였던 로스 카미지 박사님도 폐암 진단을 받고 90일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챌린지를 통해 힘든 투병 기간을 긍정적으로 극복하셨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저도 그분처럼 비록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을지라도 그 시간 동안 제가 오랫동안 마음속으로 간직해왔지만 삶에 치여 미처 해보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씩 도전해보고 싶어요. 어쩌면 너무나도 짧을 수도 있는 3개월이라는 시간이지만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제 삶의 마지막 페이지가 얼마나 아름답고 충만하게 채워질지 달라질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챌린지를 통해 제 삶의 마지막을 가장 아름다운 봄날로 만들고 싶어요. 저의 첫 번째 90일 챌린지는 바로 나만의 특별한 레시피 만들기입니다.
평생을 가족들의 밥을 해먹이며 살아왔지만 막상 저만을 위한 혹은 저의 이름이 붙은 특별한 레시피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재료들을 가지고 저만의 철학이 담긴 특별한 요리 레시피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 레시피를 예쁜 노트에 정성껏 필사하여 제 사랑하는 아들, 딸에게 물려주고 싶습니다. 제가 더 이상 이 세상에 없더라도 이 레시피를 통해 엄마의 손맛과 엄마의 사랑을 기억해 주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어요. 이 레시피가 저희 가족에게 대대손손 이어지는 소중한 유산이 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두 번째 챌린지는 남편과 함께하는 추억 여행입니다. 남편과 함께 젊은 시절 언젠가는 꼭 가보자고 약속했지만 바쁜 삶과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 늘 미루고 또 미뤘던 곳이 있거든요. 비록 멀리 해외로 떠나지는 못하더라도 남편과 함께 그때의 추억을 더듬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까운 국내 여행지라도 꼭 다녀오고 싶어요. 아름다운 바닷가에서 일몰을 함께 바라보고 옛 추억을 이야기하며 손을 잡고 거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것 같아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며 제 마지막 봄날을 마음껏 만끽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여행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챌린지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편지 쓰기입니다. 제 삶의 버팀목이 되어준 가족들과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기쁨과 슬픔을 나눈 친구들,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고 응원해주는 모든 분들께 제 진심을 담은 한 통의 편지를 쓰고 싶어요. 그동안 미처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 가슴 깊이 간직했던 고마움, 그리고 뜨거운 사랑을 글로 남겨서 제가 떠난 후에도 그 마음이 변함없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이 편지들이 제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저를 이어주는 끈이 되고 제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마지막 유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자 한자 정성껏 써내려가며 제 삶의 마지막 순간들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어쩌면 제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너무나도 슬프고 애절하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단순히 슬픔이나 절망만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소중함과 현재의 중요성, 그리고 사랑의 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맞이하게 될 거예요. 그 누구도 그 시기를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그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후회 없이 매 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유방암 말기 진단을 받고 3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지만 놀랍게도 5년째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신 60대 여성 이님의 감동적인 사례처럼 저도 마지막까지 희망을 잃지 않고 기적을 꿈꾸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남은 치료에 임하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다 보면 저에게도 또 다른 예상치 못한 아름다운 봄날이 찾아올 수도 있겠죠. 아니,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이 순간이 바로 저의 가장 아름답고 찬란한 봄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부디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행복을 발견하며 매일매일을 충만하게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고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버 채널 실버바다였습니다. 실버바다.